세계 방사원과 뿜을 다시 보다가 영화 퀵 이야기 보고 나서 적습니다. 에일리언이 인간을 잔인하게 죽는 모습을 보면서 공포를 유발한 존재인 거 알지만 굳이 임산부가 잔인하게 습격당하고 임신한 배를 뚫고 에일리언이 고개를 내민 장면까지 보여준 걸 보면 불쾌할 짝이 없었습니다. 저는 근데 퀵하고 이건 다르다고 생각해요. 저는 퀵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그 몰입해야 되는 정의 편인, 어떤 정의 편은 아니지만 확실하게 정의 편인 주인공이 그런 대학살을 저지르고도 멀쩡하게 어, 주인공 행세를 하고 있는 그 부분에서 그냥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주식 채널에서 숫제숫자 구가 떡락했음을 알리세요 유명해야.
그 걔가 만약에 뭐 그걸로 인해서 감옥에 있다가 깜빵에서 뭐 탈옥을 해가지고 뭐 한 이야기라면 납득이 됐을 겁니다. 근데 저는 퀵 같은 경우에는 그게 납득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냥 그 민간인 학살 뭐 이런 게 불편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민간인 학살을 한 사람이 민간인 학살을 학살이라고 표현할 만큼 끔찍한 짓을 한 사람이 아무런 어떤 그 인생에 그 다른 제재 없이 그냥 살아가고 있다 퀵 배달부로 그 오토바이 그 제 생각이면 그 정도 사고를 겪었으면 오토바이 못 탔을 것 같아. 근데 멀쩡하게 이제 퀵 배달하면서 멋있게 살고 있는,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몰입이 안 됐다는 거고, 저는 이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에서 만약에 에일리언이 임산부를 잡, 잡아먹는다 이러면 불편한 것보다는 와, 이 에일리언 새끼들 존나 어, 피도 눈물도 없는 어, 괴물 같은 새끼들이구나 하는 그런 연출 장치라고 생각할 거예요. 에일리언이 원래 그런 거니까 이 새끼들한테는 뭐 임산부고 뭐고 없다. 그러니까 얼마나 더 잔인한지 보여줄 수 있는 도구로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에일리언 같은 경우에도 맞아요. 그 어떤 태아를 가지고 있는 객체에 대해서 숙주로 삼, 삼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먹는 거고. 어. 그러니까 그, 그, 그러니까 이 불편함과 이 불편함은 저 생각에 소재의 <clears throat> 소재의 불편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재의 불편함. 어떤 개인적인 어떤 소재의 불편함. 근데 이제 제가 말했던 불편함은 그냥 논리적으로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냥 앞뒤가 안 맞으니까. 특히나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이 많잖아요. 예전에 뭐 파크라이 할 때 사람 죽이는 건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제 개 죽이는 거 보고 아니 개 왜 죽이냐고 이러면서 어, 사, 사람 죽이는 거 그냥 보고 있다가 개 죽이니까 이제 막 아니 개 왜 죽이냐고 하는 그런 거랑 그런 거랑 비슷한 불편함이겠죠. 그래서 그 그래서 그런지 미국 영화들도 끝에 보면 이 영화를 찍으면서 뭐 상처 입은 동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러면서 막 그 내어 내어주잖아요. 그 고양이나 개 나오는 거에서 이 영화를 촬영 중에 뭐 학대받은 동물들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막 그 경고문 같은 거, 아 그러니까 참고문 같은 거 이렇게 막 스탬으로 올라갈 때 올라가고 그러던데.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그걸 건드린 감독님이 바로 우베 볼이라는 감독님이 있는데 어, 포스탈, <laughs> 포스탈이라는 영화를 찍으셨어요.
잠깐, 아, 이거 어, 트는 게 좀 부적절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궁금하면 검색해서 보세요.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어떤 금기라는 거를 깨는 거에 미덕을 두고 있는 영화예요. 어. 어, 그 금기를 깨는 거에 미덕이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이 우베볼이라는 감독이 어떻게 보면 이제 쓰레기 영화만 만들었다라는 이제 그런 걸로 유명한 사람이죠. 그 게임 원작 뭐 하우스 오브 데드 이런 것들. 어, 그 우베볼 같은 경우에 저는 영화 하나는 추천할 수 있어요. 다른 거는 재미로 보긴 했거든요. 근데 정말 재밌다고 느낀 영화가 저는 램페이지라는 영화였습니다. 우베볼의 램페이지라는 영화가 있는데 <clears throat> 어떤 거냐면 어떤 반사회적인 인물이 그냥 온 몸에 갑옷 떡칠한 다음에 마을 사람들 학살하고 다니는 그런 내용이에요. 약간 게임 같은 내용이죠. 어, 어, 정말 그런 영화에 기대하던 것들이 다 있습니다. 약간 저예산이라 가지고 어, 화끈하진 않지만, 아, 요즘 나온 거는 그 더락 나오는 거 말고, 더락 나오는 거 말고 <laughs> 그러니까 정말 영화를 게임 만들듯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볼만해요. 꽤 볼만해요. 음, 궁금하신 분들 한번 보세요. 정말 반사회적인 영화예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런 영화인데 어, 사실 트레일러 보면 좀 흥미진진할 거예요. 이천, 무려 오 년 뒤나 개봉을 했는데.
So precious, aren't we? Everyone's gotta live. Everyone's gotta be happy. It's a joke. It's an absolute joke. You think people are equal? They're not. They're not. I mean, that's my plan. That's what I want to do.
근데 나는 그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영화에서 주장하고 이 주인공들이 주장하고 있는 어떤 내용들이 진지하게 느껴지지 않는 것들이 우베볼이 감독했기 때문에 생각하거든.
Clean the world. So maybe
오히려 이제 그 부분들이 어떤 이 영화의 코미디성을 강조한다고 생각해요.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이제 블랙 코미디 같은 영화거든. 음.
it's a downward spiral
그래서 상당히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
of all time.
어떤 끝에 있는 반전까지도.
Chance we can survive.
음.
My name is Evan Grant. Do you have any thoughts?
음.
He's killed a lot of people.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저런 거예요. 어, 딱히 아무 이유 없이, 그러니까 딱히 아무 이유 없이 마을 사람들 다 죽인 영화예요. 어, 그렇게 받아들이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어떻게 보면 노 러시안 같은 경우에도 그 콜 오브 듀티에 있는 노 러시안 미션 같은 경우에도 아무 이유 없이 죽이는 겁니다. 이유가 있었긴 하지만 아무 이유 없이 죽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딱히 죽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이유가 있잖아. 이유가 있는데 저는 뭐라면 그 사람들을 죽여야 되는 이유가 없다는 거지. 음, 그 사람들 죽여야 되는 이유가 있겠지만, 어, 그러니까 죽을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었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충격적인 미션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게 뭔가 궤변으로 지금 이유가 없는데 이유가 있다라고 말하면 궤변같이 들리겠지만, 어, 제가 이유가 있다고 말하는 거는 상대편의 적군, 적군이면 죽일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무저항인 상대를, 상대인 시민을 대상으로 총을 쏴서 죽이는 건 이유가 없이 죽이는 거죠. 적어도 게임에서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게임에서는 상대 적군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니까 걔들을 죽여야 되는 건데, 콜 오브 듀티에서는 그걸 깼, 깼단 말이에요. 나를 죽이려고 하지도 않는데 무차별적인 학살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집어넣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더 충격적으로 받아들였던 거고요. 지티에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을 죽일 필요는 없어요. 필요 없는데 이제 죽인 거는 이유 없이 죽이는 거죠. 죽일 수 있게 돼 있으니까. 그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지티에이에서도 죽이는 이유 있을 수 있죠. 뭐 가다가 뭐 돈 좀 부족해가지고 사람들 죽여가지고 돈 털, 털든가 뭐 그런 이유가 있겠지만 적어도 그거는 이유가 없는 사례인 거지. 어. 그래서 이제 이 영화가 충격적인 게 뭐냐면 사람들을 이유 없이 죽이는 장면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어. 상영 시간의 절반은 이유 없이 사람을 죽이는 장면입니다. 어. 거기서 어떤 카타르시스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어떤 클리셰를 완전히 다 부셔버리고 있으니까. 아무튼 저는 저 램페이지를 보고 나서 그 우베볼 감독에 대한 어떤 생각이 좀 달라지긴 했습니다. 어, 상당히 좋은 작품이었기 때문에. 재밌었, 그러니까 딴 것보다 재밌었어 그냥.